네, 우리 친구들 안녕. 여름방학 잘 보내고 있나요? <laughs> 네, 오늘은 선생님이 탐정이 아닌 네, 공과 선생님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네, 새로운 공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새로운 공과책 알죠? 가스펠 프로젝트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 준비된 친구들은 선생님과 함께 화면을 보면서 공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우리 차례를 보면 1단원과 2단원 크게 주제가 있고, 네, 나머지 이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스테반이 예수님을 전했어요 라는 내용 우리 전도사님 통해 말씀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앞에 있는 스토리 1과 스토리 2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침반 탐험하기 활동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한번 풀어보고 또 색칠도 해보고 그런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스토리 3의 스테반이 예수님을 전했어요 내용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주제 말씀. 자, 바로 스데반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자, 오늘 들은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내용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고난받지 않는다? 아니죠. 어떤 고난이 와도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바로 우리는 우리의 본이 되신 바로 예수님을 본받아 어떤 고난을 당하여도 네, 이겨낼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우리 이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나침반과 탐험하기 활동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침반 활동에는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을 완성해 볼 거예요. 여기 셋 중에 하나의 말씀을 네, 찾아보는 거겠죠? 네, 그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같이 나왔네? <laughs> 그냥 보도록 할게요. 네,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셋 중 하나의 동그라미 하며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을 완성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네, 우리 친구들 바로 여기 답이 나와 있죠? 네, 바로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네, 바로 선생님 아닙니다. 네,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그쵸, 슬픈 뜻, 황당한 뜻 아니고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어머, 학원, 네, 기원, 네, 아니고 소원을 두고 바로 행하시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우리 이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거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잘 심겨지길 선생님 기도할게요. 다음은 탐험하기 활동. 포기할 수 없어 라는 내용인데 무엇을 포기할 수 없을까? 우리 그림 한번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5가지를 골라 동그라미 표해보래요. 그리고 그 소중하게 생각하는 순서대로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를 매겨보라고 하는데요. 네, 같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한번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5가지 표시해 볼게요. 고민이 되는데 선생님은 그래도 먹는 건 포기할 수 없죠. 치킨. 선생님 장난감을 가지고 놀 나이는 아니니까 네, 이건 아마 친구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네, 붙거나 슬플 때 함께 있어주면 너무너무 좋은 친구. 그리고 너무나 소중한 가족. 선생님은 아직 이렇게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워본 경험이 없어요. 또 강아지나 우리 반려견, 반려묘를 키우는 친구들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겠죠? 하지만 선생님은 예뻐지는 건 포기할 수 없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하면 안 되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거 하셔야 돼요. 선생님의 핸드폰 별로 안 하고요. 네, 그렇죠. 네, 마음의 양식도 쌓아야 되겠죠. 지식 너무 소중하고 당연히 예수님 너무나 소중해요. 아이고, 하다 보니 하나 더 많아졌네. 근데 하나 지울까요? 아, 어쩔 수 없이 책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가지 다 고른 친구들은 이 중에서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를 매겨보세요. 선생님은 가장 소중한 것. 그렇죠. 예수님. 그리고 항상 함께하는 또 가족, <gasps> 친구들 너무 소중하고, 아, 둘 중에 좀 고민이 되지만 선생님은 먹는 것을 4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예뻐지기. 네, 이렇게 순위를 매겼나요, 우리 친구들? 네, 하다 보니까 내 주변에 정말 소중한 것들, 아끼는 것들이 많은데요. 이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에 별표를 해보래요. 이 중에 정말 포기할 수 없는 것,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정했나요? 네, 그럼 마음속에 정한 것을 나타내 볼까요?
네, 이렇게 표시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잖아요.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네, 나의 전부가 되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과 이렇게 아침반과 탐험하기 활동을 했는데 보물상자에 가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오늘 배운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도 영상 메시지 보냈는데 한영관 신은수 선교사님, 오늘 스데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될 내용, 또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해야 될 말씀은 바로 이렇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고난이 따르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에 다녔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신 선교사님이 계셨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이런 나라에 가서, 먼 나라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한영관 신은수 선교사님은 태국에서, 또 선생님이 한 분 더 소개할 건데요. 고영재 정단 선교사님도 계세요. 이분들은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힘든 가운데 계신데요. 그래서 지금 몸도 안 좋고, 네, 그래서 병원에 오랫동안 치료를 받고 계셨는데 우리 친구들의 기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힘든 상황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네, 꼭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도 언젠가 또 성인이 돼서 믿음의 일꾼으로 점점점 자라났을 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 되길 선생님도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공과 내용 마무리할게요. 네, 지금까지 잘 듣고 열심히 공과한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기특합니다. 네, 그럼 두 손 모으고 네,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스데반을 통해 예수님을 따르고 전하는 일이 결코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배웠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 친구들이 복음에 대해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변화시켜 주시고 그 가운데 항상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우리 주변의 또 선교사님들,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점점 또 길어지고 또 그러면서 집에 머무는 시간들이 많은데 우리 친구들 그 가운데서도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늘 깨어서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지켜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도 참 잘했어요. 도장 꼭꼭꼭. 안녕.